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공인중개사법 하루 세 문제 기출 뽀개기 시간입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오 회 이십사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협회 공제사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입니다. 공제라는 말은 공동구제사업이고요. 즉 보험하고 똑같습니다. 보험은 개인 보험회사에서 운영하는 거고요. 공제는 협회 회원들, 공제 회원들끼리 운영하는 게 차이점이죠. 옳은 것입니다. 기역, 협회 공제 규정을 제정 변경하고자 하는 때는 국토부 장관 승인을 얻어야 된다. 예, 협회는 원칙적으로 모두 국토부 장관입니다. 다만 지부 설치 신고는 시도지사, 지회 설치 신고는 등록관청에 사후 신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금융감독원장은 국토부 장관의 요청이 있는 경우 공제사업에 대해서 검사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모두 국토부 장관입니다. 협회 설립인가도 국토부 장관, 공제규정 제정 변경 승인도 국토교통부 장관, 지부 지회 지도감독도 국토부 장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위촉받아 보궐위원이 된, 예, 보궐위원, 보궐위원이 된 운영위원의 임기는 전임자의 남은 기간으로 합니다. 예, 보궐선거, 모든 우리나라에서 보궐위원은 전임자 남은 기간인데, 예를 들면 국회의원이나 시도지사도 전임자 남은 기간입니다. 다만 대통령만 예, 보궐선거해도 새로 임기가 오 년 시작되죠. 따라서 전임자 남은 기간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에 재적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한다 했는데 출석위원 과반수입니다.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입니다. 공제운영위원이 십구 명 이하죠. 십구 명 이하면 과반수인 열 명 이상 출석, 열 명 출석했으면 여섯 명 이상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리을 협회와 개업공개사 간에 체결된 공제계약이 유효하게 성립하려면 공제계약 당시에 공제사고 발생 여부가 확정되어 있지 않을 것을 대상으로 한다. 그렇습니다. 우리 암보험 가입하려면 암보험, 이미 암 걸린 분들은 암보험 가입 못하죠. 이미 사망했는데 사망보험 가입 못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사고가 아직 나지 않아야만 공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미 사고 내놓고 가입하는 것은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자, 다음 문제 삼 번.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상금 계산하는 게 시험에 세 문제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포상금 갑은 등록하지 않고 중개업을 한 A를 고발하였고 A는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 기소유예 또 공소제기하거나 기소유예 처분을 한 경우에 포상금 받죠. 그래서 갑은 오십만 원 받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짓으로 등록을 한 B에 대해서 갑이 먼저 신고하고 D에 의뢰했다. 여러 건이 접수되면 최초로 신고한 자만 받죠. 갑이 먼저 했으니까 갑만 받네요. 갑 앞에 오십만 원, 요거 오십만 원 하면 백만 원이네요. 그 다음에 갑과 을이 포상금 배분 방법에 관하여 합의 없이 공동으로 자격증을 대여한 C를 신고하였는데 검사가 공소제기하였지만 무죄 판결을 받았다. 재판에 회부했는데 무죄 판결을 받아도 포상금 받습니다. 검사가 무혐의 결정하고 아예 공소제기 안 하면 포상금 못 받는데 검사가 공소제기를 했지만 판사가 무죄 판결을 해도 포상금 받습니다. 공동으로 했으니까 균분, 갑, 을 각각 이십오만 원씩 주네요. 그 다음에 을은 중개사무소 등록증 대여받은 D와 E를 신고했는데 D는 무혐의 처분, 무혐의 처분이면 포상금 못 받습니다. 판사가 무죄 선고하면 포상금 받죠. E는 공소제기하였으나 무죄 판결을 받았다. E에 대해서는 받네요. 을은 오십만 원. 따라서 을은 칠십오만 원, 갑은 백이십오만 원 받습니다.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포상금 계산하는 게 시험에 세 문제 출제됐습니다. 뭐 해설은 적어놨는데요. 포상금 받는 것은 검사가 공소제기 또는 기소유예 결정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포상금 못 받는 것은 무혐의 결정, 검사가 공소권 없음, 불기소 처분, 그 다음에 기소 중지되면 포상금 못 받습니다. 그러나 판사가 무죄 선고를 해도 포상금 받는다는 것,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를 하면 균등 배분, 물론 배분 방법에 관하여 합의를 해오면 합의된 방법에 따라 지급을 합니다. 두 건 이상이 접수되면 최초로 먼저 접수한 사람만 포상금 받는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될 것입니다. 이십육 번, 이거는 별로 중요하진 않는데요. 공제사업 운영에 대하여 개선 조치로서 명할 수 있는 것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는 것은 했는데, 예, 정답은 사 번입니다. 공제사업 양도에 대해서는 규정이 없습니다.
국토부 장관은 협회 공제사업 운영이 적정하지 아니하거나 자산 상황이 불량하여 중개사고 피해자 및 공제가입자 등의 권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하면 다음의 조치를 명할 수 있습니다. 업무집행 방법의 변경, 자산예탁기관의 변경, 자산의 장부가격의 변경, 불건전한 자산에 대한 적립금 보유, 그 다음에 가치가 없다고 인정되는 자산의 손실처리, 그 밖에 이 법 및 공제규정을 준수하지 아니하여 공제사업의 건전성을 해할 우려가 있다고 인정하는, 인정하는 경우 이에 대한 개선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죠. 해마다 출제되는 패턴은 아닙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숙제가 아닌 축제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